사랑하는 여러분, 이 장의 시제는 화서고낭여와인데 여러분의 고대 설화에 등장하는 인물입니다. 물론 행성 니비루를 빼고서는 설명될 수 없는 사항이고 인류의 역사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으며 어머니의 역할이 매우 컸다고 해야 될 것입니다. 오리온, 시리우스, 플레이아데스, 라이라, 북극성, 북두칠성, 켄타우루스, 황소자리 등이 연결되어 있음도 전해야 되겠지요. 천국 이야기에서 왜? 라고 생각하겠지요. 비유하자면 어머니의 품이자 어머니가 계신 곳, 여러분이 태어난 곳, 여러분의 요람이 있는 곳이라 하겠습니다. 그럼 인류의 어머니이고 어머니가 계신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천국이자 극락이라 해야겠지요. 어머니가 머물고 있는 곳은 바로 샴발라입니다. 여러분은 마고, 니너사그, 가이아 등으로 어머니를 표현하고 그 외 다양한 것들로 표현하고 있지만 인류를 창조한 어머니는 과연 어디에 계신지 알지 못했습니다. 전하건대 영적 존재인 어머니는 사실 고정되어 있지 않기에 어디에든 머물 수 있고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상승과 하강을 할 수 있지만 자녀들인 인류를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있었던 것이며 원형은 우주에 있으면서도 화신을 통해 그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어머니가 머물고 있는 샹발라는 행성 지구의 영단이 있는 곳이고 대백색 형제단이 있는 곳입니다. 지저세계인 아갈타 제국의 수도이며 영적 정부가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많은 이들에게 알려져 있고 소문이 많이 난 곳이기는 하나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는 없으며 위치 또한 노출되지 않았기에 어느 곳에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타락 세력들 역시 여기까지는 들어설 수 없었으며 3에서 4차원에 걸쳐 있는 세계들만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행성 지구를 스쳐 지나가거나 불시착했거나 잠시 머물다 가는 경우에는 영단에서 개입하지 않고 지켜봅니다. 행성 진화 연대기에 들어오는 경우를 제외하고 말입니다. 니비루는 인류 창조를 돕는 역할을 했고 진화 연대기에 개입했기 때문에 행성 영단과 긴밀한 공조 체계를 이루었습니다. 이 말은 니비루에서 들어온 여성 우주인들은 영단의 어머니와 한 팀이 되어 역할을 하게 되었으며 어머니와 딸들로서 말입니다. 신화 속에 등장하는 여신들은 모두 가이아가 낳은 딸들이었는데 우주에서 들어온 여성들은 사실 자웅동체 신들이었지만 인류의 어머니로서 역할이 주어졌기에 가이아와 공조의 여신들로서 화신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고전 설화에 많은 여신들과 어머니들이 등장하는 것은 행성 지구의 어머니인 가이아와의 약속에 의해 딸들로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인류에게 에테르 형태로 있는 존재들로서 나타날 수는 없었기에 가이아와의 약속에 의해 3차원으로 화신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물론 키는 3m 이상이었기에 인류에게는 거인으로 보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각 지역마다 창조설화와 신화들이 있고 고대 경전들에도 기록되어 있으며 성서에도 등장하는 신들 이야기는 이런 바탕이 있었던 것입니다. 우주에서 들어선 세력들과 문명들이 영단 또는 가이아와 협력 없이 독자적으로 지구에 개입하게 되면 영단은 어떠한 것도 제공하지 않고 협력하지도 않았습니다. 부정적인 흔적들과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은 폐쇄시키거나 사라지게 했으며 연합한 형태에서 이루어지는 것들은 서로의 약속에 의해 진행된 것들이었기에 보존했으며 필요한 시기에 정보들이 공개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원칙은 에메랄드 성약에 따른 것이었으며 진화 연대기의 불간섭 원칙을 적용시킨 것이었습니다. 영단과 협의 없이 진행된 유전자 실험과 결과적으로 이루어진 실험체들은 멸종시킴으로써 흔적을 지웠으며 혼그룹과의 어떠한 연대도 이루어질 수 없도록 했습니다. 우주의 어느 계층에서 들어왔던 상관없이 이 규칙은 적용되었으며 예외는 없었는데 타락 세력들의 지구 개입은 일방적인 것은 아니었기에 오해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진화 연대기와는 상관없이 인류를 구성하고 있던 혼그룹에 의한 개입 허용이 이루어졌고 영단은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이것은 항성 활성화 주기까지 진행될 수 있도록 했으며 모든 부조화를 극복하고 완성의 길로 들어서기를 약속한 것이었습니다. 타락 세력들은 어둠을 통해 인류를 시험하기로 했고 어둠의 모든 장애를 극복해 조화로움을 완성하기로 했던 것입니다. 에테르체로 이루어진 혼그룹은 영단의 도움을 받아 3차원 육체를 받을 수 있었으나 한 번도 경험이 없었기에 샹발라에서 적응 훈련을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영단에서는 샹발라 주변의 3에서 6차원에 이르는 체험 캠프들을 설치할 수 있었는데 마치 계획 도시들처럼 설계되어 건축되었으며 6차원 진동수를 가지고 있던 이즈비들이 진동수를 하강할 때마다 그에 맞는 체험장들에 들어가 적응할 수 있도록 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주 조종사들을 무중력 체험하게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게 해서 샹발라를 중심으로 한 주변에 진동장을 조절한 소형 도시들과 마을들이 들어섰습니다. 3차원 마을과 도시, 3.5차원, 4차원, 4.5차원, 5차원, 5.5차원 마을과 도시들이 들어섰으며 6차원이었던 샴발라가 그 중심에서 혼들의 체험을 돕고 적응할 수 있도록 본부 역할을 시작했습니다. 행성 지구에는 티아마트 시절에 있었던 행성 파괴를 피해 지저의 피난에 생존했던 파충인들이 있었으며 이들이 도시들을 건축해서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은하영단은 시리우스를 중심으로 12별자리들에서 들어오게 될 혼그룹들을 위해 이들과 협조하기로 했으며 영단을 중심으로 해서 프로젝트가 실행될 수 있었습니다. 지상이 아닌 지저와 에테르 영역에서 이루어졌으며 샴발라가 그 중심이 되었습니다. 지상은 원시 상태로 보존하기로 했는데 공전 궤도가 정착되기 전이었고 조율 과정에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태양과 너무 가까이 있었기에 환경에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마그마 활동이 빈번해서 지각판들의 충돌과 불안정한 대기로 인해 정착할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지저와 에테르층에 머물 수 있도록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티아마트가 반파되어 재건 과정에 있었고 완료되고 난 후 얼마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온 상임 이사회는 면밀히 검토해 세부적인 계획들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오나크론 정부의 수장이었던 주 사나트 쿠마라 니르기에를 중심으로 TF팀을 네바돈의 행성 지구로 들여보내어 모든 계획을 지휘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샴발라가 행성 지구의 영적 정부가 있는 수도로서 개발되었던 것이고, 먼저 피난에 정착해 살고 있던 파충인들과 공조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처음에 은하 인류를 정착시키기가 쉽지 않았는데 티아마트 시절에 있었던 인류의 반목과 전쟁에 따른 트라우마가 파충인들을 지배하고 있었기에 인류의 정착에 강한 거부감을 갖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티아마트는 자신들의 행성이라는 주장이 매우 강했기에 비집고 들어갈 틈조차 없었습니다. 우리는 행성 니비루의 아누에게 파충인들의 지도자였던 여왕 드라민과 정략 결혼을 하도록 부탁했고 두 존재의 허락에 의해 플레이아데스 인류와 오리온 파충인 사이에 평화가 정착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둘 사이에 엔키라는 존재가 태어난 것이고 은하 인류가 지구에 정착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되었던 것입니다. 주 사나트 쿠마라 니르기엘과 그의 팀들은 훌륭하고 아름다운 꿈의 도시인 샴발라를 조성했으며 영적 정부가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 도시의 롤모델은 티타니아의 수도인 리치였는데 아름다운 도시로서 자리 잡고 있었으며 행성계의 수도로서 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추천에 의해 라이라베가 가이아의 어머니였던 여신 가이아가 은하 인류를 행성 지구에 품기 위해 행성 지구의 어머니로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샴발라는 그녀의 주거지가 되었으며 고향이 되었습니다. 은하 인류는 상승과 진화를 위한 장소로서 행성 지구에 들어서게 되었으며 어떤 물질체를 입을지 상상하며 어머니 가이아의 자녀들로서 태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에 지구에 들어선 은하 인류는 6차원의 진동수를 가지고 있던 에테르형 존재들이었으며 물질 체험을 위해서는 상당한 기간이 필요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었기에 에테르 형태로 머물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다양한 진동장의 테마형 도시들과 마을들이 조성되었던 것입니다. 6차원, 5.5차원, 5차원, 4.5차원, 4차원, 3.5차원, 3차원 등 모두 7단계에 걸쳐 조성되었으며 최종적으로 지상세계에 진출할 수 있는 길들을 열어두었던 것입니다. 지상과 지저세계는 모두 연결되어 있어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었으며 어떠한 제한도 필요 없었습니다.
지저세계는 터널들을 통해 이동할 수 있도록 했으며 첨단 과학들을 접목시켜서 빛나는 문명들을 건설할 수 있었습니다. 이 문명들은 여러분이 아는 3차원 세계에서뿐만 아니라 7단계에 걸쳐 있는 세계들에도 해당되는 것이었고 그것을 통해 은하에 있는 문명들을 접해볼 수 있게 되었으니 마치 테마공원들이 조성된 것 같았습니다. 지구는 다양성이 있는 랜드가 되었던 것입니다. 우선 은하를 대표하는 종족들인 사자인, 조인, 파충인, 곤충인, 공룡인, 고래인들이 찾아왔으며 영단에서 준비한 프로그램에 따라 행성 지구의 생명으로서 들어서게 되었으니 자연계가 형성될 수 있었습니다. 대양에서는 대양 생명으로서, 지상에서는 지상 생명으로서, 대기 중에서는 날 수 있는 생명으로서 시작되었던 것인데 에테르 세계와 계층별로 연계된 프로그램에 따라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는 요정들, 정령들, 인어들도 자연스럽게 들어와 생명들을 돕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은하 인류 중에 시리우스인들이 큰 그룹을 이루고 있었고 물질 체험을 선택한 그룹을 위해 에테르 시리우스인들인 마하라지 종족이 그리스도 위원회를 구성해 돕기로 했습니다. 이 위원회는 샴발라에 자리하게 되었으며 여러분에게 대백색 형제단으로 전해졌습니다. 대사들로 알려진 존재들이 바로 이들이며 지금까지 봉사의 길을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지구에 여러 차례에 걸쳐서 위기들이 있었고 변혁들을 겪었지만 그럴 때마다 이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도왔다는 것입니다. 그 중에서도 타락 세력들의 침입이 있었고 오늘까지 이어져 오고 있으며 샴발라도 자유롭지 못하게 되었던 것은 태양계 전체가 회오리 속으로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어둠과의 약속에 따라 3에서 4차원 영역이 저들에게 넘어갔고 저들의 지배가 있게 되었으며 3차원 물질 체험을 선택한 은하 인류도 저들의 지배하에 들어갔습니다. 샴발라와의 공조 체계도 이때에 무너졌는데 다시는 돌아 들어갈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샴발라를 기억하는 인류가 없게 되었으며 간직했던 기억들도 모두 제거했던 것입니다. 그 세계와 그 세계에 있는 존재들도 모두 잊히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볼 수밖에 없었던 어머니 가이아는 분리되어 자신과 만날 수 없게 된 인류에게 자신의 흔적을 남기기로 했고 에메랄드 성약을 준수하는 빛의 존재들을 통해 아바타로서 화신하기로 한 것입니다. 신화와 전설 속에 등장하는 할머니, 어머니, 부인, 딸, 누이, 여신들로서 나타나 여러분과의 인연이 끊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인류의 역사에서 큰 발자취를 남기는 영웅들의 어머니로서, 연인으로서, 신과 여러분 사이를 이어주던 사제들로서 역할들을 하게 된 것입니다. 신에게서 물려받은 영적인 자질과 물질적 자질을 대대로 손상 없이 이어나갈 수 있도록 역할을 한 것입니다. 어둠은 여러분의 이러한 점을 탐탁지 않게 바라봤고 그 연결점을 파괴하기 시작했으며 그 기억조차도 지우기 시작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머니 가이아를 잊었으며 어머니가 머물고 있는 샴발라도 잊었습니다. 샴발라는 금단의 영역이 되었음이니 지상에 태어난 인류가 들어갈 수 없는 장소가 되었으며 죽음 이후에도 들어갈 수 없게 되었던 것입니다. 영적, 물적 교류가 모두 중단되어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었습니다. 극히 일부의 사람들이 지저세계의 정식 초청에 의해 다녀간 이야기가 소개되었으나 인류는 큰 관심을 가지지 않았습니다. 인생과 경제활동에만 치중해 살던 인류는 그런 이야기가 주요 관심사가 될 수 없었으며 금방 잊혀 사라졌습니다. 어쩌다 영화나 드라마, 소설 속에 등장하기는 했으나 그 정도의 관심을 끌다 잊혀버렸습니다. 가이아는 여러분을 품기 위해 오나크론 스펠라를 출발해 안드로메다를 거쳐 네바돈에 들어섰습니다. 그리고 라이라, 시리우스, 플레이아데스, 티타니아, 지구로 이어지는 긴 여정을 이어왔습니다. 여러분은 어머니 가이아가 어떻게 하보나엔에서 지구로 들어왔는지 봤습니다. 또한 가이아의 고향이 샴발라인 것을 알았는데 여정에 있었던 우주에서 원형의 샴발라들이 존재하고 있음을 아셨으면 합니다. 가까이 있는 티타니아에 지구에 있는 샴발라가 똑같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외에 가이아가 거쳐왔던 별들에는 같은 샴발라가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성 지구의 천국은 샴발라입니다. 대백색 사원이 있고 황금으로 반짝이는 황금 사원, 붉은 장미들로 넘쳐나고 있는 장미 사원, 에메랄드 사원, 치유 사원, 지혜가 넘치고 있는 바이올렛 사원, 사랑이 넘치는 핑크 사원이 있습니다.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은 자신이 가고자 하는 사원을 수시로 드나듭니다. 그리고 그곳에 머물고 있는 대사들에게 조언을 구하고 도움을 받습니다. 눈치채셨겠지만 그 배후에 어머니 가이아가 있습니다. 전해드렸듯이 3.5, 5.5차원계에 속한 영역에서도 사원들이 운영되고 있으며 그곳에 배정된 대사들과 스승들이 있어서 안내를 받고 있는데 가이아의 딸들이 사제들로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대규모의 훈련들이 필요했던 초창기 시절을 제외하고 이제는 거주민들을 중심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항성 활성화 주기를 맞이하고 있는 이때에 과거의 활기가 다시 재현되고 있음인데 지상의 인류를 진짜 오랜만에 받아들여야 되는 축제를 준비하고 있어서입니다. 지상과 단절되었던 지저의 형제자매들이 오랜만에 다시 재회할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회에서도 분쟁 지역의 난민들을 수용하는 시설들을 운영하고 있는데 바로 사회 구성원으로서 받아들이지 않는 것은 기존 질서 체계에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적응하는 기간과 시설이 필요하게 되었기에 그런 것입니다. 샹발라도 여러분처럼 지저로 피신할 인류를 수용할 수 있는 시설들을 각 처소마다 예비했으며 숙달된 전문 인력들을 배치했습니다.
지상은 대재난을 겪고 있기 때문에 지상으로의 피난은 극히 일부분 지역에 국한될 것이기에 많은 인류는 준비된 지저 세계로 이동해 피난할 것인데 당연히 진동수 상승을 완성한 존재들이 될 것입니다. 각 의식 진동수 수준에 적합한 지역으로 안내될 것이고 그곳에 마련된 시설에서 적응 훈련을 받게 될 것입니다. 대피 시설들은 열악하지 않으며 마치 천국과 같을 것인데 실제로 그렇다는 것이며 적응 기간이 지나면 가야 할 지저 세계로 이동할 것입니다. 그곳에서 오랫동안 헤어졌던 형제자매들을 만날 것인데 당연히 혼의 가족들이라는 것이며 그 기억들이 고스란히 돌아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샴발라는 대백색 형제단의 뜻을 전해들었으며 그것에 의해 계획을 세웠던 것이며 대피시설들을 마련했던 것입니다. 지저세계는 각 대륙에서 피난할 인류의 명단을 확보했으며 그것을 기준으로 완벽한 준비를 했습니다. 인생으로 태어난 형제자매들을 기다려왔던 지저세계의 가족들은 이미 만날 날을 알고 있었고 그때와 장소들 역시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들의 가족들을 맞이할 대피시설들을 설치했으며 인류의 진동수와 진동장에 맞추어 준비한 것입니다. 오랜 기간 폐쇄되었던 지저세계의 출입구들이 모두 열리는 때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샹발라는 사난다 멜기세덱이 아멘티호를 정상적으로 복구해 활성화시킨 기원전 24년 이후에 지구 에테르층으로 상승해 머물게 되었는데 2000년 동안 인류와 교류할 수 없게 되었던 이유입니다. 인류에게 꿈속에서 그리는 천국으로 자리 잡았던 것은 그런 일이 있고 난 이후에 어머니 가이아를 통해 신화와 전설들로 전해졌기 때문입니다. 지저 세계들과의 연결은 전해드린 대로 각 계층별로 연계되어 있어서 문제될 것이 없었으며 지저 세계를 관리하고 감독하는 본부와 수도의 역할이 빛을 발했던 것입니다. 여러분이 아실 수도 있는데 고대 문명들을 꽃피웠던 나라들과 민족들과 인종들이 있었지요. 그 시대의 완성을 이룬 이들이 남아서 인생을 더 살며 경험해야 할 형제자매들을 기다리기로 결정했습니다. 지상에는 대재난의 여파로 머물 수가 없었기에 지저로 들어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의 문명은 고스란히 지저 세계에 재현해 놓았으며 비록 지저라 해도 인공 태양을 통해 빛을 받을 수 있어서 지상과 다른 점이 없었습니다. 형제자매들은 대재난 과정 동안 육체를 죽음으로 벗을 수밖에 없었지만 생존한 가족들은 그 당시 그 모습 그대로 지저로 들어가 살게 된 것입니다. 지상에 꽃 피웠던 문명의 자리를 벗어나지 않는 지역들에 도시들이 세워졌으며 사원들이 세워졌습니다. 형제자매들이 윤회를 하는 동안 대주기와 때를 맞추어 만날 시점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지상에서 인생을 살고 있던 가족들과의 인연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은 전쟁 때 헤어진 이산 가족 상봉의 시간을 가진 것을 알고 있고 그 소식이 한국의 주요 뉴스가 되었음도 알고 있습니다. 인생에서의 헤어짐과 만날 때의 기쁨을 경험하신 여러분은 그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윤회 프로그램 때문에 지워진 기억으로 인해 지저세계의 가족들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는 것조차도 알지 못하고 있었지만 지저세계에 들어가 지금까지 생존하고 있었던 가족들은 오랜 시간을 기다려왔다는 것입니다. 해후의 기쁨을 나눌 시간을 손꼽아 기다려온 지저세계의 가족들은 지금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은 실감이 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렇다는 것을 전하고 그런 마음으로 대피시설들을 건설했던 것입니다. 어머니 가이아는 자녀들을 만나기 위해 오랫동안 기다려왔으며 모든 준비를 했던 것입니다. 어머니 가이아는 처음 행성 지구의 자녀들로 들어온 별들의 씨앗들이 잘 성장해 어머니 품을 떠날 때가 왔음을 알았으며 지구에서의 모든 과정을 잘 통과해 졸업하게 된 자녀들이 얼마나 기쁘고 대견한지 모릅니다. 두 번의 대주기를 통과하며 완성의 꽃을 피운 자녀들이 걸어왔던 지난날을 되돌아보기도 하면서 말입니다. 한 번의 대주기로 완성한 자녀들과 두 번째 대주기를 통해 완성할 자녀들을 지켜보면서 이제는 어머니 품인 지구를 떠나게 될 자녀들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상승하는 5차원 의식의 행성 어머니로서 가이아는 새로운 별의 씨앗들을 받아들였는데 이들이 새 행성의 새로운 문명을 이끌어갈 호모 아라하투스 인종들입니다. 이들은 크리스털 아이들, 레인보우 아이들로 태어났으며 2000년을 기점으로 지구에 들어왔습니다. 이들은 지구가 아닌 행성 타우라의 주민들로서 살아갈 것인데 4차원 행성에서 문명을 꽃피우기 위해 가이아가 받아들인 자녀들입니다. 두 번째 대주기에 있을 대재난을 통해 이들은 생존할 것이며 잠시 우주 선단에 피난해 있으면서 타우라가 준비될 때를 기다릴 것입니다. 그 후 내려와 새로운 문명을 정착시키고 꽃을 피워갈 것입니다. 모든 과정을 완료한 인류는 자신들이 출발했던 별들과 우주들로 돌아갈 것인데 이들을 데려갈 우주선들이 이미 대기하고 있으며 샴발라에서 그 과정들이 진행될 것입니다. 말하자면 공식적인 졸업식을 하는 것이고 어머니 가이아와도 공식적으로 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하고 졸업을 하지 못하는 인류는 새로운 과정들이 개설된 행성으로 이동해 갈 것인데 이들을 데려갈 우주선들도 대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어둠에 취해 빛으로의 완성을 포기한 존재들은 이들만을 위한 행성으로 이동할 것이고 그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대주기에 있을 대재난을 통과하게 되는 인류는 진동수에 따라 그룹으로 나뉘게 될 것인데 첫째 그룹은 대주기를 돕기 위해 들어선 존재들과 과정을 모두 완성한 존재들이며 둘째 그룹은 재난기간에 생존할 인류입니다.
셋째 그룹은 재난기간의 죽음을 통해 지구를 떠날 존재들인데 마지막 기회를 잡아 완성한 제1그룹과 그렇지 못한 제2그룹으로 세분화될 것이며 제1그룹은 자신들의 별들로 돌아갈 것이고 제2그룹은 남은 과정을 완성하기 위해 정해진 행성으로 이동해 갈 것입니다. 넷째 그룹은 어둠에 취해 있는 존재들로서 죽음으로 지구를 떠나 정해진 행성으로 이동해 갈 것이며 이들 역시 돌이킬 기회가 제공될 것입니다. 재난 이후에 있을 극이동을 통해 행성 지구는 재활 프로그램에 들어가게 되는데 재난을 통과하며 생존할 인류는 전환대로 재난을 피해 지저로 들어가 샴발라의 보호를 받을 것입니다. 이들은 어둠 세력에게 피해를 받지 않을 것인데 박해가 있기 전에 피난할 것입니다. 타락 세력에게 주어진 역할은 대주기를 앞두고 있는 인류를 깨우기 위한 방편으로 주어진 것인데 극한 상황을 연출해 잠들었던 신성을 깨우기 위한 목적으로 개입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 가이아는 자신의 자녀로 들어온 존재들이 완성을 하고 다시 돌아가기를 바랐으며 그 뜻에 의해 모든 과정을 허락했던 것입니다. 타락 세력들도 그 뜻에 의해 받아들였고 그들이 무리수를 두지 않도록 했는데 자녀들이 주어진 기간 동안 완성하기를 바랐기 때문이었습니다. 모든 것은 짜인 각본대로 이루어졌으며 그렇게 진행되었는데 대주기 역시 모든 것이 쓰여진 대로 프로그램되어 준비되었습니다. 이것은 약 26,000년의 주기를 통해 완성될 시나리오였으며 가이아에 의해 집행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샴발라를 준비시켰으며 그 계획에 의해 인류는 화서고낭, 여와, 서왕모, 마고, 궁희, 소희 등의 창조어머니를 통해 인생으로 태어날 수 있었으며 샴발라가 윤회를 돕는 장소로서 이용될 수 있었습니다. 외계에서 들어온 존재들은 지구에서 살 계획으로 들어왔다면 윤회 프로그램에 적응해 살아야 했습니다. 그것을 가이아가 도왔으며 샴발라가 장소를 제공해 그 뜻을 완성하도록 도왔던 것입니다. 다양성을 품은 존재들을 맞이하다 보니 3차원 환경에 적응할 훈련이 필요했고 그런 장소들이 필요했으며 그것을 도울 조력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 과정을 세분화해 훈련에 도움이 되도록 했음이니 각 처소의 기준에 맞는 진동 영역을 설정한 계획 도시들이 세워졌으며 그곳에서 태어날 인류를 도울 봉사자들과 스승들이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4차원 존재들과 5차원 존재들, 6차원 존재들이 주 대상들이었는데 진동수를 하강에 적응하는 훈련을 단계별로 받아야 했으며 3차원 인생으로 태어날 준비가 될 때까지 진행되었으며 지구의 아담이 태어나서부터 본격적인 인생 훈련을 받았던 것입니다. 가이아는 훌륭한 어머니가 되었으며 샴발라는 훌륭한 학교가 되었습니다. 물질 인생을 끝내고 돌아오는 존재들은 이곳에서 부족한 부분들을 배웠고 다음 과정을 설계하고 배웠습니다. 이것은 인류의 추락이 있기 전까지의 상황이었으며 그 후부터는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타락 세력들이 설치한 4차원 영역과 지상을 반복하는 강제 윤회 프로그램에 적용되어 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고차원 존재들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가이아는 지금까지의 폐쇄를 끊고 본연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이고 샴발라 역시 자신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우리는 야나스이며 이온 상임 이사회입니다.
이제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 곧 있을 그날에 신성회복을 위해 카페 한책협으로 오셔서 많은 깨달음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 구독하시면 좋은 일이 생깁니다. 감사합니다.